인, 인터,
어디, 아, 인터뷰,
준영님, 준영님.
인터뷰 때
인터뷰는 했습니다.
네?
네?
인터뷰.
인터뷰 그
인터뷰를 진용주님이 왜,
인터뷰를 진용진님이 하셨다고요?
인터뷰를 했습니다.
왜요? 왜 다른 사람한테는 진용주님이 안 오는데 삼 번님이랑 친구시잖아요.
네.
난 인터뷰 안 했는데.
아니, 그러니까 잠깐, 잠깐만, 잠깐만.
근데 이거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뭐 반말을 한다던가 준영이 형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그런 게 아니라 그 피디도 같이 들어가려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물으려고.
죄송한데 그날이 무슨 날이냐면은 그 술 먹고 삼 번님이 퇴소를 할지 말지 뭐 이런 얘기를 한, 아니, 그러니까 술을 드시고 나서였어요.
예.
근데 그때 인터뷰를 하러 들어가셨다고요?
예.
아, 그래요?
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특정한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그래갖고 그거를 브릿지화하기 위해서 영상 편집을 할 때 그때 그것 때문에 제가 들어간 거예요.
왜 근데 저는 밀침을 당했고 칠 번, 칠 번도 싸웠던 사람인데 왜 삼 번한테만 가셨는지, 그것도 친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는 저희가 받아들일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.
네. 네.
일단은 그건 녹화 영상이 있으니까 사실 뭐 원하신다면 말씀 보여드릴 수도 있는 거고, 사실 이 진짜 별 생각 없이 했고요. 그리고 사실 다섯 번 봤습니다. 지난주 저랑 두 번 보셨잖아요. 박준영님도 다섯 번 봤거든요. 사실 촬영 때문에.
이름 몰라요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거는 지금 사실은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친하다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
예.
개입을 안 하신다고 하셨는데 용진님이 그 참가자 방에 들어간 것부터가 무슨 이유가 됐던 간에 네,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자꾸 변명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저희가 얘기를 하잖아요.
예.
왜냐면 삼 번 오빠가 어제 말을 했거든요.
근데 어
네.
왔다고.
네.
자기가 불러서 왔다고.
그것도 자기가 불러서 진용진 불러와라고 해서 들어왔다고 했어요.
예.
물론 그게 뭐 게임적인 거짓말일 수도 있지만 거짓말이 아니었잖아요.
그걸 굳이?
들어오셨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 지금 이거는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지금 용진님이 말씀하신 게 뭐 다섯 번을 받고 안 친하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.
예.
네.
근데 그 상황에서 게임에 영향을 줄 만한 개입이 있었나요?
아, 네. 들어온 거 자체부터가 영향을 준 거 아닌가요? 그러면 그렇게 따지면?
어 근데 저희가 이제 촬영진이 되게 아시겠지만 지금 캠이 스무 대가 넘고 되게 물건도 사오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피디들이 인터뷰를 할 때는 저희가 뭐 누구를 전담해라 이런 것들이 좀 계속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그때그때 지금 잠도 계속 못 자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빵꾸도 나고 이랬어요. 제작진 운영에서.
아니, 그 다, 당연히 아니죠.
아니 그날 아니 제, 아, 죄송한데 그날 나는 인터뷰가 왔어요.
그걸 왜? 아니, 그 지금 얘기
음.
인터뷰인지 뭔지 저한테 상황 정리하려고 오셨죠. 근데 왜 이분이랑 또 한 분도 두 분이나 오셨는데 왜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같이도 안 가고 왜 그 뭐 제작진이 없다는 말이 저는 핑계라고 들릴 수밖에 없는 게 저도 그 시간대에 왔어요.
아, 네네. 그러니까 인터뷰를 계속 하는데, 그러니까 그때 들어갔던 그러면은 내용은 저희가 녹화도 영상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어차피.
지금 보여주세요, 그러면. 네.
잠시만요.
처음부터 보여주세요. 전화한 것부터.
지금 원하시는 바가 어떤 그 제가 방에 들어가서 인터뷰를 한 내용에 대해서
원하는 바가 아니고요. 이, 이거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자꾸 하시길래 제작진의 개입이 없으려고 했다, 이걸 원칙적으로 생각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저희는 그게 아니다라는 거를, 아니었다라는 거를 확인을 시켜드리고 싶은 거고요. 저희가 원하는 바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네, 이거 다 끝나고 나서.
일단 뭐 개입이 없었다라고 이제 실수가 없었다 뭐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마음이 개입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면서 취지는 그렇게 간 게 맞거든요. 지금
자꾸 말이 바꾸시잖아요.
또 말을 바꾸세요, 왜?
개입이 없었다고 하기에는 숟가락 밟은 것도 개입이고 사실 참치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개입이고.
죄송한데 그런 거는 고의성은 없잖아요. 근데 어제 그렇게 들어가신 거는 저는 고의성은 있다고 생각해요.
예.
왜냐? 두 분이서 아시는 사이니까요. 친한 사이는 몰라요. 근데 서로 아시는 사이였고 그분이 얘기를 하지 않았다면은 몰랐겠지만 자기가 자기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. 아, 나 어제 내가 전화해서 진용진 불러와 라고 해서 용진이가 와서 내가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진행하는 내내 삼 번 오빠가 진용진님과 친분을 얘기했으니까 저희는 그걸 듣고 어제 상황을 들었을 때 아, 친분이 있으니까 그분 방에만 들어갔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.
네.
제가 그분 방에 들어가서 어떤 지시를 했을까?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
지시가 아니라 그냥 들어온 것 자체가 문제라는 거죠.
비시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.
지금 그러니까 논리가 안 맞는다는 거죠. 들어오실 수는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말씀하실 거면은 지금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작자의 개입을 전혀 안 할 거고 원칙적으로 할 거다라는 말이 안, 아니라는 거죠.
근데 그 그러니까 이게 되게 지금 말씀을 제 생각에는 일단 용진님 거는 저도 같이 봐야 돼요.
그럼 뭐는
같이 봐야 되니까 저는 모르긴 하는데,
네.
모르, 모르시는
그러니까
아니, 그러니까 이게
상황이니까.
지금 문제가 됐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이 사실은 이 머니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공정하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.
네네네. 네. 네. 네.
그러니까 그러면은 사실 정확하게 지금 뭐가 문제가 되는지 잘 모르겠는 게, 그러니까 용진님이 들어갈 수도 있고 각 피디님들이 각 방에 들어가고 인터뷰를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사실 당연한 건데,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그러니까 용진님이 예를 들어서 뭐 준영님한테 뭐
어?
그러니까 그게 사, 상황이 아니요.
먹을 걸 줬다거나. 네네네.
뭐 먹을 거를 주고 저희가 그런 원초적인 생각은 안 해요. 용진님이 뭐 챙기니까 와서 뭐, 뭐 줬겠지 이런 마인드가 아니고요.
네네네.
그때 당시에 수-, 상황이 있었잖아요. 술을 먹고 저희가 뭐 싸우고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, 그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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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밀쳐지고
오빠가 말을 하는 뉘앙스는 내가 좀 빡쳐서 얘를 부르니까 바로 달려왔다.
음, 음, 음.
그것도 그 뭐야 그 배달하는 거기로 왔다 라고 말씀하셨죠.
예, 문을 잠궈놔가지고
아니 인터뷰를 하는데 왜 글로 들어오세요? 뭐
문을 잠궈놨고 그리고
문을 잠궈놔요?
아니 인터뷰할 때 저희 문 따고 들어오시잖아요. 다 안 들어, 안 들어오세요?
다 똑똑똑 하시잖아요.
똑똑똑 했는데 자고 있어서
네?
어?
자고 있어가지고요.
아, 일단 영상 보고 얘기할게요, 그러면.
아니 그 제가 말씀드릴게요.
일단은 그 가오다이님하고 박준영님한테는 꼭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어요. 왜냐면 다음번에 이런 일이 그걸 퇴소할지 어떻게 할지 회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상황을 누구한테는 들었어야 돼요.
음.
근데 사, 그 제작진 중에서 뭐 남는 분들을 들어갈 수도 있었지만 둘이 같이 들어갈까 했다가 아 그래도 뭐
그러면 이것만 여쭤볼게요. 그, 그, 그분이 전화로 한 건 맞아요? 전화로 진용진 불러와라고 한 건 사실이에요?
진용진 불러와라고 한지는 모르겠는데 제작진 중에 이제 다시 얘기를 하고 싶다 라는 뉘앙스로 얘기했던 건 기억이 납니다.
음.
거기서 진용진이 불러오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제작진 중에. 그럼 그건 봐야죠. 영상을 보면 알겠네.
네, 영상을, 영상도 볼 거고.
영상을 한번 보고 우리 판단해보죠.
그, 이렇게, 이렇게, 그니까, 인정을 안 해주시면은 저희도 계속 다른 거를,
그냥 인정하겠습니다. 그러면 개입이 있었고 뭐 그런 것도 인정하겠습니다. 근데 거기서 원하는 부분이 어떤 거신 거예요?
아니, 개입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지 말라달라고요, 지금 저희한테.
지금 앞뒷 말을 다르시니까.
음. 여기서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지금 또 이해는 안 가시는 표정인 것 같은데, 이거 말고는 그러면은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들으셨어요?
아, 근데 네네 당연히 아, 네네 말씀 주시면은 네, 다 좀 말씀을 주십시오. 왜냐면 어쨌든 여기서 얘기를 하고 다 풀어야 되니까 지금.
아, 그러니까 아, 아까 계셨어요, 혹시? 안 계셨죠?
지금 오셨대.
아니 방금 왔습니다. 바로 왔습니다.
그쵸. 그래서 모르시니까 지금 또 이렇게 더 그러시는 것 같은데, 개입이 있었던 부분이 이 부분만 있었던 게 아니고, 다른 부분이.
예. 아, 네네네네.
녹취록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정성을